네, 2022년 7월 12일 이정훈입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주한 일본 대사관에서 마련한 아베 전 일본 총리 빈소에 조문을 했습니다. 그것을 놓고 우리의 조문, 외국 우리나라 바깥에서 일어난 요인에 대한, 요인 빈소에 대한 조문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우리 시각 중에 하나는 아베가 사망한 것에 대해 조문하는 것은 안 되고 김정일이가 죽었을 때 조문하는 건 된다, 이런 시각이 있는 것 같아요. 아베 조문은 안 되고 김정일 조문은 된다. 이건 뭐냐? 우리 대한민국이 반일, 일본이 싫죠. 그 다음에 반공, 반공은 반북이죠. 반북 사이에서 왔다 갔다 헤매고 있다. 근데 반일을 더 좋아한다. 근데 이게 우리한테 도움이 되느냐, 그리고 이게 옳은 판단이냐, 그 질문을 제가 던지는 겁니다. 오늘 주한 일본 대사관 공보문화원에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 분향소를 주한 일본 대사관이 만들었네요. 아베 전 총리가 사망했을 때 주한 일본 대사는 잠시 본국에 돌아갔던 모양이죠. 그래서 그분이 돌아오는 시점에 맞춰서 대통령께서 조문을 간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조문을 하고, 일본은 오늘이죠. 오늘 가족장으로 일단 아베 전 총리 장례식을 마쳤습니다. 근데 그거와 별도로 일본 정부, 그 다음에 일본 자민당 차원에서의 추도식을, 글쎄 뭐 그거 우리의 국장이라고 해야 되나, 따로 그들은 하는 모양입니다. 그건 언제 열릴지는 아직 확정이 안 됐는데, 그게 열리면은 한덕수 총리, 정진석 국힘당 소속 부의장, 국회 부의장, 그 다음에 한일의원연맹 소속 여당 의원 중심으로 그런 사절단을 일본에 보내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대통령은 안 가지만 총리를, 그 다음에 국회 부의장, 의장은 국회의장은 민주당이 차지했으니까 안 가겠지만 국회에서는 국힘당 넘버원을 보내는 거고, 정부에서는 대통령이 안 가니까 넘버2를 보내는 거고, 상당히 고위직을 보내는 건데, 이렇게 보내는 거에 대해서 국힘당이나 윤석열 정부도 자신 없어 하고 오히려 국민들이 싫어하지 않을까, 또 국민들도 잘한다는 칭찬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아는 분 중에 몇몇 분들은 일본 공보관에 가서 아베 빈소에 조문을 하고 왔다라고 스스로 밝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상당히 소수인 걸로 보입니다.
아베 총리에 대해서 이렇게 사적으로 만나 얘기해보면 그 사람 반한 인사 아니야? 사람 순정 암살당했는데 마구 욕하긴 뭐하니까 기껏 한다는 얘기가 그가 반한적이지 않았어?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때 뭐지? 무슨 불송가 뭐 전략물자 수출을 금지했으니까 우리 나쁘게 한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했냐고 제가 몇 차례 강제징용은 좀 힘들 거다 라는 이야기 했었죠. 정신대가 일본에 가서 일한 건 맞습니다. 근데 그걸 징용이라고 표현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지 않느냐 했었는데 어쨌든 문재인 정권에서는 강제징용이 있었다. 거기에 대해서 뭘 하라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 금수조치로 나왔던 건데, 그리고 자꾸 우리 사회에서는 반일을 하게 되면은 정의의 사나이로, 정의의 사람으로 인정이 됩니다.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6.25 전쟁 때 직접 군인이 온 나라가 16나라, 의료지원단 등을 보내서 전쟁에 참여한 나라가 24나라라 그러죠. 여기에 한 나라가 빠져있는 사실을 아십니까? 일본이 있습니다. 일본이 무슨 얘기를 했냐고요? 무슨 역할을 했냐고요? 제가 확실하게 아는 거는 우리가 인천 상륙 작전을 성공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맥아더는 그 상륙시켰던 해병대, 미 해병대 1사단 주력을 뽑아냅니다. 뽑아내갖고 다시 원산으로 상륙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북한이 그걸 알아차리고 그쪽에다가 굉장히 많은 기뢰를 설치합니다. 그 기뢰를 제거해야만 상륙함들이 갈 수 있죠. 그 기뢰를 제거하려면 소해함들이 들어가서 물속에 있는 지뢰인 기뢰를 걷어내야 되는데 상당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 작전을 누가 수행했느냐? 미 해군은 미처 준비가 안 돼가지고 구일본 해군 소해정 부대 운영했던 팀이 자기네 배를 이끌고 가서 가장 위험한 기뢰 제거 작전했습니다. 얼마 전에 전방 어느 지역에서 대전차 지뢰가 터져가지고 포크레인이 하나 박살난 사진이 떴었습니다. 그 거대한 포크레인이 완전히 종이조각처럼 찌그러져 있더군요. 대전차 지뢰가 그렇게 위력이 강한데 기뢰는 그거보다 몇십 배 더 셉니다. 배를 뚝 부러뜨립니다. 상당히 위험한 건데 일본 해군 출신들이 자기네 배를 끌고 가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작전 때문에 상륙이 늦어졌죠. 그 사이에 한국군 3사단, 그 다음에 한국군 수도사단이 휴전선을 38선을 돌파해서 원산을 점령해버렸죠. 그래서 미 해병대는 인천 상륙할 때처럼 전투를 치르지 않고 그냥 안전하게 상륙했습니다. 안전상륙을, 행정상륙을 했죠. 그러한 미 해병대가 장진호 쪽으로 올라갔다가 중공군 참전한 중공군한테 포위돼 갖고 무너지죠. 무너져서 후퇴를 합니다. 아주 혹한 게 적에 둘러싸이고 힘든 전투하면서 흥남으로 빠져나오죠. 그때 그걸 마주하러 그 부대를 맞이해주러 올라갔던 북상했던 부대가 영국군 해병대인 코만도 부대죠. 그 두 부대가 만나서 흥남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흥남에서 대철수가 이루어지는데 그때 미군의 상륙함이 주로 와서 싣고 갔다. 흥남 제철수. 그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아버지 엄마가 문 대통령의 누난가를 업고 왔다고 하죠. 문재인 대통령의 아버지는 외정 때 함흥농고, 그때 농업학과가 굉장히 좋았죠. 거기를 나와가지고 외정 시절에 공무원을 했고 북한 정권에서도 공무원을 했었죠. 그런 그가 북한 공무원이었는데 왜 내려왔냐에 대해서는 많은 의심들이 있고 뭐 별별 소문이 다 도는 걸 저도 알고 있는데, 그때 이제 사실은 북한이 싫어서 온 게 아니라 흥남에서 철수에 참여했던 많은 국민 북한 사람들은 그때 미국이 다급해서 워낙 깨지고 있으니까 핵폭탄을 쓴다. 바로 45년도에 일본에 떨어졌던 원폭을 투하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럼 다 죽는 줄 알고 죽음을 피해서 온 거죠. 그래서 반공적 성격을 가진 사람만 흥남 철수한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사람들이 배를 탔죠. 그 중에 한 분이, 두 분이 문재인 대통령 어머니, 아버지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배가 많이 모자라서 일본에서 수많은 배가 증발돼 갖고 그 배는 역시 일본인들이 몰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흥남에다가 거제도에 와서 많이 풀어줬죠. 그리고 이제 그게 51년인가요? 52년 겨울부터 51년 1월인가? 그래서 그 이듬해 태어난 사람이 문재인 대통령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일본은 6.25 전쟁에 직접 전투부대는 보내지 않았지만 상당히 위험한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의료진 보낸 부대나 물품 보낸 나라하고 다릅니다. 근데 일본은 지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6.25 전쟁 내내 한국에 참전하게 온 부대들은 대부분 먼저 일본에 들어가서 거기서 부대 전열을 짜고 숙지 훈련을 한 다음에 한국에 들어왔고요. 또 그들이 필요한 많은 물자를 일본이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엔군 사령부는 그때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전쟁을 하면서 유엔군 사령부가 한국으로 옮겨오는데 그러한 유엔군 사령부를 지원하기 위한 후방사령부는 지금도 일본에 있습니다. 그 덕택에 일본은 경제가 좋아졌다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하면 그때 일본은 우리 미국, 유엔과 같이 북한한테 싸웠던 그런 나라입니다. 근데 우린 싹 빼놓고 있습니다. 왜? 우리를 합병해서 36년간 지배했으니까. 그리고 당시 대통령 이승만 박사는 우리는 일본이 져서 일본이 항복했죠. 그때 우리의 지위를 우리는 연합국이어야 된다라고, 우리는 전승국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일본이 그건 인정하지 않았죠. 그리고 연합국들이 일본을 상대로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 맺을 때 한국을 참여시켜주지도 않았고, 또 한국은 유엔 멤버가 되지도 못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승만 대통령이 반일을 많이 주장했기 때문에 북한만큼이나 일본이 나쁜 걸로, 나쁜 나라로 인식이 됐죠. 근데 그렇게 해서는 실익이 없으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6.25 5.16 하고 난 다음에는 이승만 대통령은 전승국 연합국 입장에서 전쟁 배상금을 받으려고 그랬죠, 일본한테. 근데 그거는 일본이 그렇게는 안 된다, 그런 지위는 못 준다라고 해서 안 됐는데 박 대통령은 바꿨죠. 그럼 그 돈을 받겠다. 근데 일본의 요구대로 전쟁 배상금이 아닌 다른 걸로 받겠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뭘로 받냐? 청구권 자금으로 받는데, 청구권이란 건 우리가 일본에 청구해서 받아내야 하는 돈입니다. 그럼 우리가 일본에 청구할 게 뭐가 있나요? 일본이 우리를 지배하던 시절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에 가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쟁 그 돈을 받고 일했죠. 월급 받거나 뭐 봉을 받았죠. 근데 전쟁 막바지에 돈을 못 받고 고국에 돌아오신 분들, 그 사람들이 받아야 할 돈, 그 다음에 그들이 거기에 집을 팔고 왔으면 문제가 없는데 못 팔고 온 재산이 있다. 그걸 일본이 그냥 가졌죠. 그런 거. 그 다음에 내가 저금한 거, 그런 돈을 그 청구권 자금으로 우리가 받아냅니다. 원래 우리 재산은 원래 줘야 되니까 그건 맞죠. 그 금액이 배상금을 받은 나라들이 받은 금액과 비슷합니다. 자, 근데 그때 일본에서는 또 뭐가 문제가 됐는가 하면, 일본도 2차 대전 때 져갖고 본국으로 돌아갔지만 여기에 자기 재산을 남겨놨습니다. 그 재산은 일본 재산이죠. 그죠? 그래서 일본도 우리한테 청구권을 요구할 자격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청구권을 미국이 인정하지 않았고 우리도 인정 안 했습니다. 일본이 그걸 수용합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여기에 갖고 있던 많은 재산들은 나중에 일본이 돌려받지 못하고 우리가 다 국유화를 합니다. 그때 일본 사람들이 지었던 집은 적이니까 그때 일본은 적의 재산, 줄여서 적산이라 했죠. 그래서 집이면 적산가옥, 기업이면 적산기업. 그런 적산 가옥에는 힘 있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그 외국에서 독립운동하던 분들이 집이 없으니까 들어가서 우선 살았고, <clears throat> 적산 기업들은 우리나라 아주 헐값에 정부가 매각을 해갖고 그걸 받아갖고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인들이 그걸 토대로 처음 기업을 하기 시작하죠. 그때 일본이 여기 두고 간 재산이 우리가 일본에서 받아야 하는 월급이라든지 이 저축액보다 훨씬 많았죠. 그 적산 재산이 대한민국이 45년, 48년 나라를 세우는데 큰 힘이 됐던 건 사실입니다.
일본인 그걸 인정을 했었죠. 그렇게 근데 그 적산으로 모았던 재산은 6.25 때 다 깨지게 되죠. 그걸 작살내는 게 누굽니까? 이북입니다. 김일성 세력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일본 재산을 국유화하면서 그래도 일본이 우리를 지배했다는 이유로 친일파들을 토착왜구로 몰고, 몰긴 몰아야죠. 그건 맞죠. 그걸 계속 근데 토착왜구가 계속 따라옵니다. 한번 처벌하면 되는데 지금까지 따라오죠. 그리고 6.25를 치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재산을 잃고 숨졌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북한은 우리를 위협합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한 게 위협합니까? 북한이 핵을 만든 게 더 위협입니까? 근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반일 프레임에 걸려서 반공이 덜 나쁘고 반일이 더 반일이 더 나쁜 걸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 인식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이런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조문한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몇 해 전에 문재인 대통령 어머니인 강한옥 여사가 돌아가신 적이 있습니다. 문 대통령이 대통령 할 때입니다. 그때 북한은 2019년입니다. 요게 이제 북한에서 사람 죽이고 왔다는 선원 두 사람을 북한으로 돌려보기 직전일 겁니다. 그 전 한 달 전쯤일 겁니다. 그때 북한은 문 대통령 앞으로 조의문을 전달해 왔어요. 근데 바로 전달한 그날 북한은 동해로 미사일 두 발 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은 전혀 거기에 대해서 이의 제기 안 했습니다. 또 하나 웃긴 얘기 해줄까요? 2009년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이 돌아가셨죠. 그래서 그때 국민장인가 국가장을 가졌죠. 그때 북한은 조선중앙통신을 통해서 조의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조의를 전달한 날 2차 핵실험을 합니다. 그게 북한입니다. 근데도 반공, 반일이 북한보다는 일본이 더 나쁘다, 북한이 더 나쁘다고 하는 사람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그 전에 김대중 전 대통령이 돌아가셨는데 그때 북한은 그때 누구지? 김 누군가가 김기남인가? 비서를 조문단으로 보냈습니다. 이명박 정부는 집권하자마자 <clears throat> 금강산 관광객 박왕자 씨를 이북이 사살해버렸죠. 2008년도에 사이가 굉장히 불편한데 2009년도에 김대중 대통령이 돌아가셔서 예민할 때인데 북한에서 김기남을 보내옵니다. 조문단을 보내오는데 이명박 정부가 그걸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요. 그것도 국민 여론 눈치를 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에는 천안함을 당하고 연평도를 당하죠. 그러니까 참 이명박도 보수라고 하면서 북한이 본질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국민도 모르지만 이명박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명박 대통령은 그때 미국에서는 올브라이트 전 국무장관이 조문단으로 왔는데 거기도 만나고, 일본에서는 누가 왔더라? 고노 요헤이 전 중의원 의장을 중심으로 한 조문단이었는데 거기도 만나주고 나서, 그 다음에 중국에서는 탕자시안 전 국무위원이 단장을 하는데 거기도 만나주고, 미일 중 만난 다음에 김기남 노동당 비서등 북한 조문단도 만나줍니다. 이게 뭐예요? 북한은 적으로 쉽게 못 보는 거를 보수 세력도 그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문익환 목사, 그러니까 북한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정상회담 했고 그런 게 있으니까 이렇게 보내온 거죠. 그리고 그때는 2009년이니까 김정일 시절이니까 김정일하고 김대중은 만난 적이 있으니까 보내온 거겠죠. 근데 그 다음에 문익환 목사가 돌아갔을 때는 <clears throat> 북한이 조문단 보내게 했다 그랬는데 우리가 허가는 안 해줬어요. 근데 김대중 국장 때는 허가를 하죠. 근데 북한은 김영삼 대통령 돌아갔을 때는 또 아무것도 안 합니다. 서거 사실도 보도하지 않았어요. 자기 스스로, 자기네 언론. 이게 북한은 조문을 적당히 이용하는 거고, 북한이 조문단 오면 우리들은 관심 있게 봅니다. 일본이 조문 왔다 그러면 뭐 그런 거 보는 거고, 또 우리가, 그리고 또 하나, 김정일이 2011년 12월인가 사망하죠. 2011년 12월 사망하죠. 그때 우리 정부에서는 조문단을 안 보냅니다. 그때는 이명박 정부 때죠. 천안함 사건도 겪었고 연평도 포격전도 겪었고 그 이듬해죠. 그때 이희호 여사가 북한을 가서 조문을 문상을 합니다. 이유는 남편 김대중 전 대통령 사망 때 조문을 했으니까 답례다라는 형식으로 갑니다. 2009년 상황은 천안함 연평도 있기 전이고 그걸 치르고 난 다음에 김정일이 죽었는데 갑니다. 그걸 허용합니다. 그리고 우리 언론에서 크게 시비 거는 것도 없어요. 만약에 일본이 천안함 연평도를 도발했으면 거기 조문 간다 그러면 그 조문 간 사람 아주 공격을 많이 했을 겁니다. 참 이게 우리나라의 인식 특징이에요. 아, 근데 재밌는 거는 김일성, 김정일 죽었을 때 이희호 여사 말고 다른 분들이 북한에 가서 조문한 거는 그때 검찰이 뭐 법으로 다 이렇게 처벌하는 쪽으로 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 박근혜 정부 때 이희호 씨가 북한을 방문하죠. 그때 왜 갔지? 이유가 뭐더라? 김정일 문상 3년 후에 가는데, 근데 그걸 또 박근혜 정부도 허용을 해요. 그때 박지원 씨는요, 자기도 갈라 그랬는데 허가 안 했다고 막 TV, 라디오에 나와서 화를 내고 그럽니다. 이런 사람을 문재인 정권에서 국정원장 만들었으니 북한하고 내통을 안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때 뭐 그래도 북한이 적이니까 의식적으로 문제 있다 이런 기사는 나왔지만 우리 국민들은 관심 없었어요. 근데 아베에 대해서 일본에 누가 죽었다고 해서 거기 조문하게 되면 굉장히 뭐 슬퍼해야 된다고 기사는 쓰지만 속으로는 못마땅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45년 이전 제국주의 일본은 우리의 적입니다. 그리고 그 패망을 하죠. 그리고 52년도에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이 발효되면서 새로운 일본 정부를 만듭니다. 그 일본은 우리랑 국교도 텄고 지금 우리랑 친구입니다. 6.25 때 우리를 도와줬고, 물론 그들이 경제적 이익을 받다 그랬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들이 그걸 안 해줬으면 우리는 뭐 더 힘든 거죠. 어떡합니까? 근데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이 우리가 연합국 지위를 가져야 된다라고 해서 반일을 드라이브 걸었던 거, 거기에 말려서 그런지 뭐에 말려서 그런지 받을 돈도 받아냈고 일본 재산도 우리가 차지했고 하는데 그렇게 우리는 일본을 불편하게 봅니다. 지금 우리를 위협하는 게 일본입니까? 북한을 핵을 가진 북한입니까? 이 판단을 지금 우리 국민들이 잘 못해요. 그래서 아베 조문은 안 되고 김정일 조문은 해야 된다, 이런 인식을 갖는 겁니다. 반일과 반북 사이에서 헤매는 게, 반일과 반공 사이에서 헤매는 게 대한민국입니다. 이걸 주사파가 갈라치고 들어오고 있고 종북 세력이 갈라치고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clears throat> 앞으로 이제 조문단을 일본 정부 차원에서 한번 보내겠다 그랬고, 본인은 이제 한국에 있는 빈소를 방문했는데, 윤 대통령도 일본에 대한 시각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어정쩡하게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도 어정쩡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공산 세력한테 당하는 겁니다. 미국과 일본을 딱 친구로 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대한민국 바로 가는 길에 하나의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반일과 반북 사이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